자, 이쪽 길로 내려가고, 개인적으로 이 산에 와서 드랍 bar 잡고 탄 경우가 있구나. 옛날에 임도 가서 탄 적이 있는데 싱글은 처음입니다. 이 시기에는 이 밑에 웅덩이 이런 거에 조심해야 되는데, 뭐 속도를 내고 갈 자전거는 아니기 때문에. 네. 와우, 뭐 점프를 하거나 평소에도 어차피 하방하게 타는 사람이라. 근데 낙엽이 많이 죽네요. 임도길입니다. 여기는 지금 나뭇잎이 많이 널려 있어서 노선길로 보이지만 차가 다니는 길이죠. 물론 공사할 때 빼놓고는 차가 다니는 길이 없지만, 이렇게 저도 그래블 자전거를 가지고 처음 타보는데 과연 어떨런지. 여기는 완만해서 개인적으로 뭐 여기 이런 코스까지는 괜찮은데, 저 밑에 내려갔을 때 오솔길 이런 길이 어떨런지. 이 360 카메라 거치대 사고 <coughs> 처음 활용합니다. 지금 시야를 확보하기 위해서 엉덩이는 떼고 팔도 그렇지 않을 경우는 시야가 굉장히 떨립니다. 떨려가지고 앞을 제대로 볼 수가 없어요. 지금 브레이크가 소라 케이블, <coughs> 소라 케이블 브레이크입니다. 평상시 MTB 할 때 속도에 비해서 현저하게 떨어지는 속도도 가지만 이 자전거는 이렇게 재밌게도 속력이 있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제동이 잘 안된다 그러면 이제 브레이크 잡는 포지션이 달라지겠죠. 살짝 엉덩이 주고, 전기 자전거로도 하이브리드로도 와서 크게 걱정되지 않은데, 뭔 차이가 있냐면 일자바와 드랍 바의 차이입니다. 일자바와 드랍 바의 차이. 햇살도 자, 이제부터 약간의 험로가 시작합니다. 밑에 돌멩이 이렇게 돌멩이를 떨어서 얘가 돌아가 버리네. 야, 오지마. 예. 저쪽 지금 렌즈 커버가 좋지 않은 상태라 이 낙엽 때문에 돌멩이하고 그게 잘 구분이 안 됩니다. 지금 현재. 이왕이면 사람들이 많이 밟아놓은 쪽으로 내려가는 게 안전하겠죠. 서스펜션이 없어가지고. 게다가 바퀴도 공기압을 너무 많이 넣었나 보다. 아우. 근데 자꾸 카메라가 돌아가네. 돌아가지 마라. 여기도 그렇게 평상시 다녔던 길이라 위험하진 않고 약간의 이런 단차가 있을 뿐입니다. 뱅크 타고 살짝 브레이크가 밀립니다. 상황이 밟으라. 천천히. 두 번째 험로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상 산자전거 탈 때 여기는 험로라고 얘기하기 힘든 곳이에요. 아, 이거를 너무 빨리 바꿔서 앞바퀴가 슬립 나가지고. 오. 참고로 이런 무모한 테스트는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블 타고 그냥 임도 타십시오. 임도. 자, 망슬러 입구입니다. 망슬러 입구. 그렇죠. 자, 망슬러 입구. 아, 어찌하다 보니까 임도길 말고 싱글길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얘네가 레버가 다들 난리예요. 관용타에서는 여기서 망슬러 출발을 하죠. 좀 풀렸다. 좀 채우고 다시 Let's go. 오, 네, 길이 보여서 좀 브레이크가 차차차. 점프 잘하는 사람은 여기 점프로 뛰어넘겠다.
산에서 넘어져도 다치지만, 심하게 다치진 않지만 기분은 나쁩니다. 또, 자, 홍보도 있었고, 기념사진 한 장 찍고 가야 되네, 산에서. 오, 점프대. 점프하자. 오, 여기를 누가 바람 부는 걸 보고, 안녕하세요. 사람도 만나고, 여기가 이제 내가 생각한 기둥이 나오지 않으면 위험한 구간이에요. 그래서, 오! 자, 엉덩이에 몸을 완전히 의지했습니다. 으아! 으아! 아, 이 정도는 뭐 크게 문제될 건 아니야. 아이고, 와, 브레이크 타는 냄새 쩐다, 쩔어. 게다가 지금 페달이 cleat이에요. 브레이크 cleat. MTB는 지금 여기서 미끄러지는 이유는 브레이크가 너무 과도합니다. 자, 여기만 빠져나가면, 오, cleat을 껴야 되네. 아, cleat을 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몇 년 만에 흙에서 산에서 넘어져 본 거야. 그리고 느끼는 건데 자전거가 크네. 아, 됐다. 자, 저기만 위험하고 여기 나머지는 브레이크 잡고 상황하게 가면 됩니다. 점프대 피하고. 요즘 사람 많다나 보다. 카메라가 켜졌는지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자, 이게 웨이트 백을 해야 되는데 자전거 커서 웨이트 백이 안 돼. 아, 나 진짜. 근데 이런 재미가 사랑의 재미가 뱅크 타고 또 뱅크지만 뱅크답게 타지 않고 상황하게 내려가는 거예요. 이 riser bar가 아니고 드랍 바라 상당히 클릿이 뜰라나 안 뜰라나 모르겠네. 그래도 약간.
약간의 경험이 있어서 지금 제가 뭐 슬립으로 살짝 한 거고, 경험이 없다면 상당히 힘든, 위험할 수 있는 상황들입니다. 내가 잘났다가 아니라, 게다가 나무에 뿌리개가 물을 먹고 있으면 여기서 점프 빼고 노면을 보니까 지금 하나도 안 보여요. 낙엽 때문에. 다들 팍팍 하시는 것 같고, 오, 내려간 다음에 손 아귀가 장난 아니겠다. 와. 왜 올라? 부러졌어. 와, 부러졌어. 에이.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어쩔 수 없지. 부러졌습니다. 장비 하나 망가졌네. 장비가 망가졌어요. 아, 그러면 되겠구나. 죽기 싫어서 막 아주. 아, 딱 일회용이었네. 에이. 으차, 으차차차. 이렇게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 바보네. 여기다 할걸. 그럼.
이게 내가 알기로도 이 캠을 산에서 쓰지 말라고 했는데, 아니 거치대를 결국 해먹었습니다. 뭐 안 다쳤으면 됐죠. 자, 다시 클립 끼고 자, 살겠다는 강한 의지를. 어이구, 너무 이게 개인적으로 이 드랍을 잡는 연습이 별로 안 해서 왜 이렇게 많이 하고, 오, 이쪽으로 우회로를 만들어놨네. 속도가 확 줄었어. 에헤이. 하지만 우우우 이렇게 손가락이 익숙지가 않네. 익숙지가 않아. 익숙지가 않아. 아, 누가 나무를 여기다 갖다 놓으셨어. 자, 우후. 우회로. 자, 이게 어머 어머, 시간 왜 그러고 경사도가 마이너스 20이 넘어가네요. 이 정도 가파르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요? 여기가 아닌가 보네. 와, 일단 뭐 안전하게 내려가기만 하면 되니까요. 낙엽이 너무 많네. 여기요? 다 내려왔습니다. 다 내려왔어요. 자, 브레이크. 손목이 아파. 손목. 자, 마지막까지 안전하게. 자, 들어왔습니다. 아이고, 다 내려왔습니다. 자, 이 그래블 자전거에 타보면서 지금 첫 경험인데, 브레이크 작동이라든지 이게 제 맘 같지 않네요. 그게 이유 중에 하나가 브레이크, MTB 브레이크 사용하다가 그런 것이 있기 때문에 좀 아무래도 브레이크에 대한 느낌? 그리고 브레이크가 MTB보다 너무 밀려요. 그런 부분이 있어서 그랬습니다. 어쩔 수 없죠. 자.